이게 촬영하다 보면 선생님들이 방향 이야기들 자주 해주시는데 이 방향의 그 중요도가 백 퍼센트 중에 어느 정도 좀, 아, 그 정도예요?
음, 음, 음. 구십 퍼센트. 음. 특히 삼재 때는 방향을 잘못하고 움직이면 상, 황천길을 갈 수도 있다. 안녕하세요. 화신당 초록신녀입니다.
자, 이번 시간도 삼재띠 중에 한 띠인데요.
네. 음, 음,
근데 이분도 저번에 그 성주운 제가 관련해서 여쭤봤을 때 해당되는 나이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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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사십칠 세 되신 용띠분.
아, 삼재도 들어왔는데 또 운도 같이 들고. 올해 어쨌거나 저쨌거나 한번 아자아자 밖으로 힘을 내서 가봐야 되는 거야. 힘은 든다마는 그래도 성취하는 거는 이루어낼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어.
음,
마흔일곱에 용띠 올해 삼재긴 하나 올라간단 말이야. 위로.
하늘로.
음. 근데 올해 삼재 들어오셔가지고 올해 문서 맡기시는 분들, 큰 문서든 작은 문서든 하나씩이라도 내가 가질 수 있단 말이지. 근데 이제 삼재가 있기 때문에 어, 문서를 잡는다 해도 방향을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.
이게 촬영하다 보면 선생님들이 방향 이야기들 자주 해주시는데 이 방향의 그 중요도가 백 퍼센트 중에 어느 정도 좀, 아, 그 정도예요?
음, 음, 음. 구십 퍼센트. 음. 특히 삼재 때는 방향을 잘못하고 움직이면 상, 황천길을 갈 수도 있다. 예를 들어서 동쪽으로 올해는 이사를 가면 안 되는데 만약에 그쪽으로 가셨어.
네. 네.
근데 집은 남향집이야.
네.
근데 방향은 나하고 안 맞는 방향으로 들어갔단 말이야. 집만 좋을 뿐이지 내가 그 집에서 되는 일이 하나도 없고 시름시름 아플 수도 있고.
음.
어, 정말 안 좋으신 분들은, 정말 수가 사나운 나쁜 사람들은 진짜로, 어, 밤새 암령이 될 수도 있어.
이사할 때 그러면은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좀 상담을 할 때는 정확하게 뭐 집 주소 뭐 이런 게 다 들어가야 돼요, 그러면?
음. 그게 아니고 내가 살고 있는 방향에서 어느 쪽으로 가느냐. 또 올해는 동서남북에 어느 쪽에 뭐가 들어있으니 이쪽은 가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제 그 방향을 좀 피해서 가시면 더욱 좋지.
음. 네, 네. 이 삼재풀이를 하기 전에 먼저 그걸 성주운을 먼저 받고 삼재를 푸는 거예요?
아니지. 삼재를 풀면서 성주운을 받아야 되겠지.
네, 네.
어, 어디가 아픈데 종기가 났어. 그럼 그 종기 먼저 짜야지 새살이 올라오지. 그 종기 그대로 냅두고 그 옆에다가 뭔가를 하면 되겠어, 안 되겠어?
아, 안 되죠.
안 된단 말이야.
네, 알겠습니다.
음. 마흔일곱 살에 우리 용띠 여러분들, 올해는 성주운도 같이 들으시고 삼재도 같이 들었습니다. 뭔가 하고자 하는 대로 마음먹은 대로 뜻먹은 대로 이루시려면 어떤, 어, 하지 말아야 될 거, 방향이 안 맞는다 그러면 움직이는 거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고요. 그다음에 올해 병진생 여러분들은 차, 차에서 사고가 나는, 나거나 내가 남을 어떻게 뭐 횡단보도 신호위반을 하신다든지 어때 저기 교통 이쪽으로, 그러니까 뭐 내가 지하철을 타고 다녔는데 아니면 뭐 문틈에 낀다든지, 이렇게 올해는 움직이는 이동하는 물건, 뭐 자전거가 됐던 오토바이가 됐든 뭐 수레바퀴가 됐던 바퀴가 달린 걸 올해 좀 조심 좀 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.
네. 네. 네.
사십칠 세 우리 용띠 여러분들, 올해 혹시라도 이동 변동 하시거나 아니면 본인이 뭔가를 하시려고 마음을 먹으셨다. 그러면 어, 올해는 꼭 점을 보라는 것보다는 누군가한테 잠깐 물어봐서 물어보고 뭔가를 액션을 취하거나 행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신당 초록신녀였습니다.